연립부등식 제의 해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일단 얘를 그릴게. 얘를 그려서 추측을 하면 됩니다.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삼보다 크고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다.
크거나
누구랑 누구랑 짝이었을까? 원래는? 원래는 얘네 둘이 짝 아니었을까? 얘가 원래 가던 방향 그대로 가야지. 맞지? 하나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고 삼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와 두 번째, 얘네 둘은 연결됐었어야지 맞는 거겠지. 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다. 요렇게 되는 게 맞는 거겠지. 그래서 파란색 것들을 우리가 식을 잡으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다를 푸는 거겠네. 그게 영보다 작다가 적혀 있는 게 얘가 위에 거 요거밖에 없네. 인정? 맞지요?
저걸
그럼 전개하면 위에 거지.
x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다니까 a는 마이너스 오고 b는 사네. 따라서 에이비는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
되게 간단하지? 밑에 거 사실 쓸모도 없지?
네.
저것만으로도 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밑에 거 한번 십, 앞에 거 십오 번하고 십육 번 풀어봅시다.